안녕하십니까. 독고구금입니다. 원래 2024년 대구 오페라 하우스에서 오페라 파우스트를 합니다. 4월 19일부터 총 4번 공연을 합니다. 공연 시간은 200분, 3시간 20분입니다. 7시 반에, 토요일은 7시 반, 평일은 7시 반부터 토요일은 5시부터 합니다. 그래서 인터미션 15분, 15분 두 번을 줍니다. 미리 예습을 위해서 유튜브 오페라를 보니 2시간 55분, 거의 3시간 걸립니다. 인터미션 30분이 15분씩 두 번이니까 거의 시간이 비슷합니다. 상당히 긴 공연인데 오페라 보는 동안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갑니다. 예, 이것이 대구 오페라 하우스에서 기획 공연으로 하는 파우스트입니다. 대구 오페라 하우스 전경입니다. 4월 19일, 그 다음에 4월 20일, 4월 26일, 4월 27일 이렇게 네 번 하고, 금요일은 7시 반, 토요일은 3시에 합니다. 4월 19일 날 출연한 사람들의 배우들입니다. 이건 대구 오페라 하우스에서 기획하는 것으로 대구 인터내셔널 오페라 하우스 오페라 오케스트라하고 대구 오페라 콰이어, 그 다음에 극단 늘해랑, 예, 베이비 슬로우 팀 이렇게 같이 합니다. 무용을. 근데 이제 여기 주의사항은 여기 2번에 보면은 2, 3층 발코니 left, 발코니 라이트 지역하고 2층 A, E 있어. 그 다음에 3층 1열은 시야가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1층은 다 되니까 관계없고 여기 2층인데 2층에 발코니 석이 있고 여기 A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 발코니 라이트가 있고 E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여기가 이거 여기 앉으면은 시야가 이렇게 가리게 됩니다. 이렇게 이쪽에서 보면은 1층에서 보면은 이쪽으로도 다 시야가 확보되기 때문에 관계없는데 여기서는 이쪽에 있는 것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면은 실제로 오페라를 볼 때 여기서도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근데 또 어떤 경우는 여기서 중요한 일이 벌어지면은 못 볼 수도 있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아까 여기 전면이지만은 무대 장치가 이쪽으로 이렇게 깊숙하게 있으면은 이쪽 통째로 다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주인공들이 이쪽 공간에 있게 되면은 여기서 주인공이 있으면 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그 2층 이런 그 사각지대는 가급적 피해가 들어가는 게 좋겠다고 봅니다. 이번엔 그 파우스트에서도 아주 중요한 장면이 여기서 벌어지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여기 있는 분들은 중요한 장면을 못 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페라 이제 보기 전에 대본이 필요하다면은 인터넷에서 유명한 고클래식 사이트에 가시면은 이렇게 고클래식이라고 한글로 치면 됩니다. 대본 자료실이라고 있는데 대본 자료실에 가셔서 파우스트라고 치고 검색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뭐 어느 것이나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본이 프랑스어, 그 다음에 한글로 번역 거의 완벽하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설도 잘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이거 보고 있으면은 웬만한 유튜브에 있는 파우스트 오페라 보면은 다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오페라가 나오는 영화가 있는데 이제 1990년 오페라 유령 영화가 있고 영화 순수시라고 유명한 영화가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오페라 공연이 파우스트입니다. 특히 오페라 유령은 파우스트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오페라 유령과 거의 비슷한 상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게 1990년 오페라 유령입니다. 그 이제 나오는 배우가 이게 테리 폴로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젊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여기 요렇게 여기 노래를 더빙해서 지금 유튜브에 있는데 이 사람들이 옛날 사람들 1953년도 앙헬레스라고 유명한 소프라노 사람의 목소리를 더빙해서 여기 나오기 때문에 이 사람이 부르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은 무지무지 노래를 배우가 잘 부른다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노래 자체를 더빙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추천합니다. 오페라 파우스트 치면은 이 사람 나오면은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 오페라를 한번 보고 가든지, 안 그러면 아까 그 오페라 summary 했는 것을 보고 가든지, 예, 대본을 보면서 전곡을 한번 보고 가면은 아주 좋을 듯 합니다. 그 5번에 오페라 보니까 오페라 유튜브에서 많이 듣고 가도 현장에 가서 들어도 뭐 특별히 걸림없이 부드럽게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무대 장치보다는 무용에 치중한 듯 그 무용 의상이 상당히 화려합니다. 다른 오페라 유튜브에 보면은 무용수들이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 무용팀들이 아주 화려하고 예쁜 춤을 많이 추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대본의 사막 1장에 있는 마르그리트가 몰래 잡는 노래 슬픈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 좀 그냥 독백으로 지나가서 아깝게 되었습니다. 스테이지 조정을 좀 하면은 예, 될 법한데 사실은 이 한 장면을 위해서 공간 전체를 바꾸는 건 좀 힘들기 때문에 지나간 듯 합니다. 무용팀들은 좀 예쁘고 좀 아름답게 춤을 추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무대 장치 때문에 무대가 좀 좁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시간의 흐름이 잊혀질 정도로 충분히 감동적이고 재밌었습니다. 거의 3시간 20분, 200분 정도 걸리는 긴 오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오페라 파우스트를 한번 보기를 권하고 대구에서 오랜만에 하는데, 시간이 나면은 미리 인터넷에서 오페라 한번 보시고, 아니면은 오페라 유령 영화를 한번 보시든지, 더 시간이 나고 여유가 있으면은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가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으로 파우스트 오페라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